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안녕하세요, 흑우탕탕입니다. 자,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, 보시다시피 제가 경찰을 또 더럽게 많이 모아놨습니다. 제가 육 티어 경찰을 하나 더 만들려고 진짜 미친짓 한번 더 해보려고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열네 개 강화만 딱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르게 빠르게 해볼게요. 자, 갑니다. 바로 가! 아, 벌써부터 파란 구슬 설마 기밀? 아, 유품 거지 같은. 자, 여러분 두 번째고요. 자, 이번에는 저는 솔직히 기밀이나 확성이나 떠도 좋은데 저 도주가 떠도 그거 강화할 거라서 그것도 떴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바로 강화합니다. 삼, 이, 일. 강화를 아, 눌렀잖아. 흰 구슬에서 확성기. 아, 좋고요. 자, 여러분 세 번째고요. 자, 이번에는 기밀이 떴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아니면 아예 뜨지 말고 육 티어에서 뜨든가. 자, 갑니다. 바로 가! 아, 흰색 구슬. 아, 결백. 쓰레기. 자, 다음 거. 자, 여러분 네 번째입니다. 지금까지 기밀 하나도 안 떴고요. 결백 떴습니다. 자, 갑니다. 삼, 일, 가! 설마 또 결백? 아, 이 진짜 족같은 소리. 자, 여러분 네 번째입니다. 아, 기밀이 안 뜨는 건가? 자, 갑니다. 삼, 일, 가! 일단 파란 구슬 아니고요. 아, 확성기 잘 뜨는데 확성기는 좀 육 티어에서 떠줬으면 좋겠는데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자, 이번에는 진짜 기밀 떴으면 좋겠습니다. 갑니다. 기밀! 흰구슬 제발. 아, 도주! 자, 다음 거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삼, 일, 가! 아, 흰색 구슬. 아, 파란 구슬 안 나오나? 제발! 어, 근데 확성기 잘 뜬다. <laughs> 아, 이거, 어, 왜 이렇게 잘 뜨지? 아, 원래 잘 안 뜨는데, 이렇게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이번에는 떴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! 아, 파란 구슬 절대 안 뜨고요. 확인! 유언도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고. 자, 다음 거입니다. 이번에는 유언 떴는데 이번엔 좋은 거. 기밀은 안 뜨나? 갑니다. 오, 파란 구슬. 설마 기밀? 기밀! 유품! 유품 두 개 떴어요. 그지? 자, 성수형 그지 같고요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자, 여러분 지금까지 유품 두 개 뜨고 도주 뜨고 결백 뜨고 진짜 성수형 죽여버릴 거예요. 자, 갑니다. 제발! 아, 파란 구슬 설마 기밀이 이제 뜰까요? 아, 기밀 떴습니다. 성공적이고요. 자, 여러분 이제 마지막 아니고요. 화, 훨씬 남았네. 자, 바로 갑니다. 이번에는 설마 뭘 뜰까? 위증! 야, <laughs> 진짜. 야, 그지 같다 진짜 성수형. 자, 여러분 이번에 위증 떴는데 다음 건 뭘 뜰까? 과연? 기밀은 두 개는 떠줘야 되는데 열네 개 가운데 바로 기밀이 떴다! 기밀!
멈춰!
<laughs> 자, 여러분 저처럼 강화하시면 기밀 잘 뜹니다.
멈춰!
<laughs> 자, 여러분 이번에 마지막이고요.
눈 닥쳐!
자, 바로 갑니다. 삼 일 강화! 아, 흰 구슬에서 유언이 애매한 거 나오면 내가 어떻게 좋아를 하냐. 마지막 갑니다. 자, 여러분 이번에 진짜 마지막이고요. 어떻게 뜰지는 모르겠지만 아우, 입 막 개꼬이고요. 자, 바로 갑니다. 삼 일 강화!
아, 흰색 구슬에서 독심술 애매한 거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여튼 오늘 기밀 두 개 뜨고 확성기 세 개 뜨고 유언 두 개 떴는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렇게 좋지도 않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흑우탕탕이었고요. 저처럼 강화하시면 기밀 다 잘 뜹니다. 뿅.